올해 8월에 그 VN30 선물 시장이, 그러니까 베트남 거래소의 선물 시장이 처음으로 오픈이 됐어요. 그럼 이제 VN30 종목이 제일 처음으로 오픈이 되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영향력도 굉장히 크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. 아직까지는 그 선물 시장에 외국인들이 많이 들어오지 못하지만 그 선물이 상장한다는 것 때문에 좀 기대감 때문에 좀 더 이제 많은 게 상장할 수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여러분들이 베트남 지수라고 한다면 다 VN 지수라고 생각하실 거예요. 이제 베트남 지수 VN 간단하게 VN30은 거래소에서 그 1년에 이제 두 번 정도 이제 rebalancing을 하고요. 발표하는 지수로 유동 비율을 해서 시가총액 기준으로 해서 30종목을 선정하는 겁니다. 그러다 보니까 사실 우리나라 코스피 200이랑 굉장히 비슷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베트남의 거래소에 상장된 종목은 이제 다 해서 한 300종목 정도 됩니다. 그 중에서 이제 30종목을 이제 시가총액 높여서 추렸기 때문에 우리나라 딱 코스피 200이랑 비교하시면 이해하시기 쉬우실 것 같고요. 그 중에 이제 하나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사이공 비어, 이제 사이공 맥주 회사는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. 사이공 맥주가 이제 굉장히 인기인데 이게 이제 상장한 지 얼마 안 돼서 최근에 이제 VN30 종목으로 들어왔습니다. 엄청나게 인기예요. 지금 사실 저희가 작년에 상장할 때만 해도 사이공 맥주가 없었는데 이번에 새로 들어오면서 시가총액 5위까지 깡충 뜁니다. 여러분들이 예전 10년 전에 베트남이랑은 좀 틀리다고 생각하셔야 되는 게 10년 전에 베트남은 시총이 굉장히 작았어요. 시총이 굉장히 작았고 우리나라에 투자하는 비중이 굉장히 컸습니다. 근데 지금 이제 10년이 지나면서 베트남 시총이 엄청나게 커졌어요. 그때에 비하면 한 10배 이상 커졌습니다. 지금 우리나라 투자자들이 지금 투자하는 비중 갖고 베트남 시장을 흔들 수 있는 막 굉장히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그래서 지금 우리가 들어갔다가 우리가 다 나가면 또 베트남 시장 빠지는 거 아니냐 걱정하시는 분 계시는데 베트남이 이제 그보다 더 훨씬 더 탄탄해졌다는 거, 또 선물 시장까지 오픈이 되면서 외국인들이 전 세계 외국인들이 또 들어올 수 있는 만큼 또 이제 튼튼한 내실이 생겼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걱정을 하지 않고 베트남에 투자해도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네.